19절에서 23절까지 찾으셨으면 아멘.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다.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버지여, 또 4월 봄이 오는 놀라운 이 계절 토요일 새벽 주의 백성들이 모였나이다. 주의 자녀들이 모였나이다. 생각이 여러 가지고 마음이 여러 가지고 일들이 여러 가지나 오늘 성령님, 한 성령님 오시고 한 말씀으로 축복하시고 한 믿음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받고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오늘 또 넘어집니다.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집니다. 부활하신 주여 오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약한 자로 강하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로 부하게 하여 주시고 꺾어져 넘어진 저희들을 회복시키시고 세우셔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이 새벽에 치료하여 주시고 약한 자 강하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소서. 이 다 어려운 이 계절 힘들고 어렵게 4월을 보내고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 오셔서 승리케 하시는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11조 1000번째 감사의 예물 드렸습니다. 각각 기도 제목 적어서 올렸사오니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하나 응답하여 주시되 한 단어도 놓치지 마시옵소서. 마음 정성 보시고 이 새벽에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9절 보시면 두려워하여 문을 닫았다 그랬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그날 저녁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모인 곳에 문을 꽉 걸어 잠그고 닫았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을 하실 것만 자기들도 잡혀 들어가서 끌려 들어가서 로마의 고난과 압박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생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자기들도 이제 잡혀 끌려가가지고 고난을 받을 것이다. 큰일 났다 이제. 그런데 그 새벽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두려웠어요. 그래서 문을 걸어 잠갔어요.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문을 걸어 잠그는 것입니다. 이거는 에덴 동산부터 그랬어요. 인간의 본질입니다. 두려움은 인간의 깊이 뿌리박은 본질입니다. 선악과 따먹었어요. 가장 먼저 찾아온 게 두려움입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똑같이 제자들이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사람은 두려우면 숨습니다. 문 걸어 잠그고. 인간의 힘으로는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주님이 찾아가신 거죠. 평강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 가장 급하게 찾아오는 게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인류 역사 속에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어요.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두려움을 벗어날 수도 없어요. 포부스, 인간의 두려움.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대가로 큰 무서운 두려움. 아담 하와도 그랬죠. 제자들도 그랬죠. 그리고 숨어버리고. 숨은 자여 두려운 자여 나오라. 나올 수가 없어. 대안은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오시면 해결됩니다. 예수님이 문을 여시고 내게 오시면 되는 것이죠. 주님을 만나면 두려움을 해결됩니다. 어떤 두려움이든지 해결이 되는 것이죠. 프랭클린 루스벨트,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이란 두려움 그 자체일 뿐이다. 사건이 두렵게 만드는데 우리는 사건보다는 두려움 자체에 매여버려요. 사건과 두려움을 구별해야 되는데 사건이 꽝 터지면 그 다음에 두려움이 사건보다 두려움. 이해되면 하면 유럽에 페스트가 왔어요. 흑사병이 와가지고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 페스트에 걸려서 죽은 사람보다는 페스트 두려움 때문에 죽은 사람이 더 많았다. 인터넷에 찾아보면 그래. 실제 페스트에 걸려서 죽은 사람, 흑사병에 걸려서 죽은 사람보다는 흑사병이 왔다 하는 소식만 듣고 다 죽었다. 그 유명한 일화가 있어. 흑사병이 동네 입구에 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더래.
오늘 우리는 전초전입니다. 이제 가을 들어서 겨울 되면 지금보다 더 심한 흑사병, 코로나가 온다 그죠. 내년에 더 세지고 더 세지고 더 세지고. 언제까지 숨을 거냐? 언제까지 기피하고 도망갈 거냐? 메르켈 총리가 양반은 과학자고 독일의 수상을 했잖아요. 이번 그 독일의 코로나의 책임자가 돼가지고 진두지휘를 했어요. 어저께가 발표했어요. 뭐라고요? 앞으로 더 큰 코로나가 온다. 지금은 전초전이다. 시작일 뿐이다. 근데 이미 성경은 예언해 놓으셨어요. 이미 말씀하셨어요. 전염병. 이미 말씀. 그러니까 유럽의 흑사병이 3분의 1을 죽이고 갔지만 그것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문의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은 그 후에 또 큰 일들을 하셨어요. 우리가 언제까지 숨고 언제까지 도망갈 거냐, 언제까지 피하여 있을 거냐. 이제는 당당하게 맞설 대안이 있어. 준비를 해야죠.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디로 도망갈 거냐, 어디로 숨을 거냐. 이제 딱 정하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보호하셨는가, 성경은 이런 위기 때 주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가. 이제 우리가 은혜를 받고 무장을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이란 두려움 그 자체일 뿐이다. 두려움 그 자체. 두려워하는 그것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된다. 코로나는 코로나고 코로나가 가져오는 그 두려움, 그게 내 속에 자리 잡으면 아무것도 못해. 이 루스벨트 유명하잖아요. 11살 때 아버지가 얘기했어. 너는 촛불을 끌 힘도 없어. 왜? 소아마비에 걸려가지고 희망이 없어. 아버지가 아버지 역할을 하는 거라 용기를 주는 거죠. 신앙이 아니면 어디서 용기가 나오냐. 우리나라가 축복을 받는 건 조용기, 김용기 다 용기들이 많아서. 용기가 있어야죠. 아버지가. 어디서 용기가 나오느냐. 믿음과 신앙 외에는 용기가 없죠. 그 아버지가 11살 때 이 아이에게 용기를 줬어. 뭐라고? 너는 소아마비 걸려가지고 미국에서 4선 대통령을 한 최초의 인물이죠. 미국 대공황을 이끈 대통령. 그 공황기에 이 신앙으로 이끌어서 대통령을 3선, 4선까지 한 사람.
국민들이 원해서 대통령을 사선한 거예요. 그러나 그는 소아마비, 촛불 끌 힘도 없었어요. 아들아, 너는 다리도 절고 시력도 나쁘고 천식까지 앓고 있으니 만일 그것이 너를 실패케 하거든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믿어. 결국 피난처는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께 나오는 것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코로나로 이제 점점 강하게 인류를 코로나로 몰아가는 거예요. 어제 보도된 것만 해도 일본은 너무 창피한 선진국이 되어버렸어요. 너무 불쌍한 선진국이 되어버렸어요. 이제 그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인간이 선진국으로서 준비한다고 했는데 달나라도 가고 화성도 가고 간다는데 미국이 얼마나 초라한가를 보여주시죠. 시체를 섬에다가 던지잖아요. 시체 처리를 못해가지고 병원에 2층에도 시체를 쌓아놓고 보세요. 하나님을 믿으며 그의 도우심을 구하거라. 그리하면 너는 누구보다 더 크고 훌륭한 인물이 될 거다. 이때 11살 때 이 아이는 작심을 했어요. 내가 이제 공부할. 그때부터 그는 성경을 읽고 기도를 했어요. 서연이 지난주에 목사님 약속했지. 1초만 해도 돼요. 기도 했어 안 했어? 잊어버렸어? 했어? 1초씩 했어 하루에? 박수. 아, 이제 2초로 해봐라. 예? 하나님을 믿고 도우심을 구하거라. 그러면 너는 누구보다 더 크고 훌륭한 인물이 될 거야. 촛불 끌 힘도 없는 아이. 이 아이가 그걸 받아들여. 그런 믿음은 받아들이는 거야. 걸어 잠그고 피하고 숨어버리는 게 아니라 받아들여. 두려우면 문을 잠근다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해요. 숨는다니까. 그때 이 아이가 받아들이고 결심을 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해서 23살 때 뉴욕 주의 대표 의원이 됐고 28살에 뉴욕 시장, 28살에 뉴욕 시장, 실력과 능력을 인정받아서 부통령에 당선되고 그 다음에 미국 대통령 사선되고 소아마비. 그래서 이렇게 손주하고 이렇게 휠체어 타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휠체어 대통령이 사선을 할 줄 누가 알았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힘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능력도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해서 찾아오신 거죠. 문 걸어 잠갔어. 왜? 두려우니까. 두려우면 사람들이 숨는다니까.
문을 활짝 여시고 통과해서 문을 통과하셨죠. 주님 오시고 말씀 세 가지 말씀하셨어요. 첫째는 평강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 아무리 두려워도 아무리 겁나도 주님은 평강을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 세상에 아무리 두려워도 주님이 주신 평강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상황을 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보니까 살아계시고 그때 기쁨이 왔어요. 비로소 기쁨. 제자들이 손을 보여주시고 봐라, 내 못자국 봐라, 내가 이렇게 살아났다. 이 평안함이 왔어요. 주님 만나면 평안함이 올 줄로 믿습니다. 일에 매이지 말고 사건에 매이지 말고 주님께 맡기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 두 번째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세상에 보냈어. 두려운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안 되죠. 주님 만나고 평안함을 극복하고 세상으로 파송하는데 그냥 보내신 게 아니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자, 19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21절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 부활하신 주님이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가장 잘 아셨어요. 평강이. 이 평강은 하나님 우리 주님이 주시는데 요한복음 14장 27절은 나의 평강을 너에게 주겠다 그랬어요. 와, 할렐루야. 나의 평강을 너에게 주겠다. 나의 평강. 부활하신 주님이 가지고 계시고 누리시는 주님의 평강을 너에게 주겠다. 14장 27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저는 이것이 교회를 살리고 여러분을 살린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없는 걸 갖고 있는 거예요. 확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가질 수 없는 놀라운 선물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건 평강입니다. 이제 한국의 코로나19는 이렇게 1차로 갈 것 같아요. 그러나 2차 코로나, 3차 코로나가 준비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숨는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두려워한다고 될 일이 아니죠. 주님 만나면 주님이 주시는 권세와 능력과 평강으로 무장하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나의 평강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그래서 위기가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은 주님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의 정보 소식이 아무리 흉흉해도 파도를 잔잔케 하시고 풍랑 가운데 오신 주님 잔잔하라 말씀하시면 그대로 됐죠. 그러므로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주님의 평강이 두려움을 몰아내서, 할렐루야. 주님의 평안함이 근심을 몰아내서, 근심은 새끼를 치고 두려움은 또 새끼를 쳐서 우리는 두려움의 종이 되는 거예요. 새끼 치는 걸 막는 것이 주님의 평강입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 정말 두렵고 걱정이 되면 찬송을 하세요. 기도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찬송하는 거예요. 무릎 꿇고 땀이 나도록 찬송하세요. 성령이 오셨네 찬송하시고, 약한 자로 강하게 찬송하시고, 이 땅의 황무함을 보시옵소서 찬송하는 거예요. 2시간 3시간씩 찬송하는 거예요. 정말 힘들면은 잠자다가 이 생각 저 생각에 잠 설치지 말고 딱 일어나서 나가가지고 찬송합니다. 응접실에 가서 바짝바짝 뛰면서 찬송. 평안이 찾아요. 주님의 평안. 걱정은 새끼를 친다니까. 그 두려움도 새끼를 친다. 실제 95%는 안 일어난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는 생각 속에 그렇게 가요. 생각을 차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근심, 걱정, 두려움을 차단해. 주님의 평안으로 차단해. 그런 일 절대 안 일어나. 할렐루야. 더구나 주님이 오시잖아요. 제자들은 문을 걸어 잠갔으나 예수님은 그 문을 통과해서 그냥 그대로 쑥 들어오셔요. 부활체니까. 요한복음 16장 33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야, 평안을 누리십시오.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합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은 환난이 끊이질 않아요. 환난은 피할 수가 없어. 왜 이런 일이 생겼나? 왜 이래야 할까? 꼬이기 시작하면 복잡해져요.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러나 그런 세상에서도 하나님, 우리 주님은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지금 문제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기셨다는 그 승리가 우리 승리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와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 어려울수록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함께 찬송하고 기뻐 뛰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기도가 더 뜨거워지기를 바라고, 코로나는 지금 뜨거워지는데 기도는 안 뜨거워지면 되겠어요? 코로나는 2차 공격하려고 준비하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요? 더 뜨겁게 준비하고 더 찬송하고 기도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찬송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새벽 기도밖에 없습니다. 이제 흉흉한 소식은 여름철부터 또 들려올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디로 피하고 어디로 도망가겠어요? 피난처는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 환난이 있는 끊이지 않는 세상. 우리가 바다에 가가지고 파도를 기대하지 않는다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파도 없는 바다는 죽은 바다죠. 바다는 파도가 있어야 정상이죠. 그래서 미국 해변가에 몰려오는 파도를 보면서 파도 타는 법을 배워라. 파도가 없기를 바라지 말고 파도 타는 법을 배워라. 신앙은 뭡니까? 환난을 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고난이 없기를 기대할 게 아니라 고난을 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야, 고난이 이렇게 물러갔다. 이렇게 승리했다. 이렇게 이겼다. 그 간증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수없이 몰려오는 파도를 타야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내시기 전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했어요. 너에게 능력이 필요한 걸 주님은 아셨어요. 내가 너희를 보내는데, 세상에 보내는데 세상은 만만치 않다. 그러므로 능력을 받아라. 그러므로 성령을 보내주셨죠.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 할렐루야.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모자람을 아셨어. 특히 우리는 작은 일에도 두려워하는 자들인 걸 아셨어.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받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비로소 주님의 증인이 되는, 비로소 주님의 증인.
내 증인이 되리라. 왜? 능력이 주께 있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받으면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가지 말씀. 첫째는 평안을. 세상은 흉흉하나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려라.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내가 너희를 보내는데 그냥 보내지 않아. 성령을 보내서 성령님이 능력을 주시고 성령님이 지켜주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지혜를 주시고 성령님이 해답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너 자신을 바라보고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1장 8절 같이 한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예외가 없어. 예루살렘에도 증인될 수 있고 유다에도 증인될, 사마리아 땅끝에 어디를 가든 증인이 될 수 있고 성령님이 동행해 주시니 그 성령님이 능력을 주시니 이제 흉흉한 소식들이 들려올 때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일곱영 성령 능력을 받으면 능히 이겨내는 역사가 있어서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가지 뭘 주셨어요? 평강을 주셨어요. 이제 나가서 내 증인이 되라. 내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그분이 능력이다. 그분이 함께하면 된다. 지역을 뛰어넘고 세계를 뛰어넘고 문제를 뛰어넘어서 내 증인이 되리라. 찬송.